힙한 스타일의 우리 한지민 씨 왼쪽부터 촬영 함께 만나보시겠습니다. 네, 왼쪽도 바라봐 주시고, 네, 중앙도 바라봐 주시고요. 네, 고맙습니다. 자, 이어서 오른쪽도 많은 분들께서 기다리고 계세요. 네, 네, 오른쪽 한 번만 더. 네, 네. 정면도 한번 봐주시자고, 네, 취재 요청 있으셨고요. 네, 네, 한지민 씨 고맙습니다. 네, 왼쪽으로 <laughs> 퇴장하면 되겠습니다. 네, 오늘 또 영화를 워낙 기대하시는 분들이 많으셔서, 네, 정말 왼쪽부터 한번 바라봐 주시겠어요? 네, 고맙습니다. 네, 언제나 친근하고 멋진 배우 이선빈 씨. 네, 중앙도 눈 맞춰주시고 저희 취재진 카메라에도 눈 맞춤 부탁드리고요. 자, 이어서 오른쪽 끝까지도 네, 바라봐 주시겠습니다. 아니, 응원의 말씀을 또 들어보지 않을 수가 없을 것 같은데요. 선빈 씨 안녕하세요. 네, 네. 자, 응원의 말씀 부탁드릴게요.
네, 오늘 이렇게 또 보영 언니 초대로 왔는데 너무 멋지신 선배님들이 많이 참여하신 작품이어서 너무 기대를 많이 하고 있고요. 대박나길 제가 응원하겠습니다. 화이팅! 재밌게 볼게요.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왼쪽으로 <laughs> 무대를 내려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영화에 대한 기대가 또 우리 스타 여러분들의 예쁜 얼굴, 오늘 또 멋진 스타일로 네, 극장을 찾아주셨어요. 왼쪽부터 촬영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오른쪽도 끝까지 바라봐 주시고 왼쪽도 소민 씨 다시 한번 네, 손을 흔들어 주셨고요. 또 팬들에게 눈맞춤을 해주시고 계시네요. 네. 네, 중앙도 다시 한 번만 바라봐 주시겠습니다. 네. 중앙 아래쪽도 좀 바라봐 주시고요. 오른쪽도 바라봐 주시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왼쪽으로 네, <laughs> 이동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어서 배우 오윤아 씨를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또 아이돌에서 이제는 연기돌로 네, 엄청난 활약을 보여주고 계신 민아 씨, 오른쪽부터 볼까요? 네, 오른쪽부터 보셔도 됩니다. 네, 이쪽을 먼저 봐주셨어요. 자, 중앙도 바라봐 주시겠고요. 아, 싱그러운 미소, 너무 예쁜 미소, 너무 감사하고요. 왼쪽도 바라봐 주시겠습니다. 너무 예쁘죠? 네. 예쁘다는 이야기가 쏟아지고 있네요. 민아 씨 안 만나볼 수가 없는데 이 영화 어떨 것 같은지 좀 남겨주시죠.
올 여름에 초대박 날 것 같습니다.
화이팅을 좀 외쳐주시겠어요?
네, 콘크리트 유토피아 화이팅!
고맙습니다, 민아 씨. 네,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볼 때마다 정말, 네, 정말 예쁜 미모가 폭발을 하고 있네요.